X분의 1을 순환소수로 나타내면 순환마디가 소수 첫째 자리부터 시작이 되고 순환마디를 이루는 숫자의 개수는 3이다. 우선 소수 첫째 자리부터 바로 순환마디가 시작된다는 건요. 분모에 9만 있어요. 0이 없어요. 이런 얘기죠. 그리고 순환마디가 3개야 라고 했기 때문에요. 분모가 9, 9, 9 분의 뭐 이런 꼴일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결국 얘랑 같아요 라는 건 x는 999의 약수입니다. 짝꿍 만들기 해볼까요? 1 곱하기 999, 3 곱하기 333, 9 곱하기 111, 27도 될 것 같아요. 7에 21, 7, 7에 49, 27 곱하기 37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건 현재까지는 8개인데요. 여기서 뭘 버리셔야 되냐면 분모가 1이면 순환소수가 되지 않죠. 1분의 1은 순환소수가 아니에요. 그 다음 3 들어가면 어때요? 3분의 1은요. 순환소수는 맞는데 얘가 9분의 3이라서 0.3땡 순환마디가 1개예요. 그래서 얘 안 돼. 9도 안 되죠. 9분의 1은 순환마디 1개죠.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냐면 9분의 뭐나 99분의 뭐가 되면 순환마디의 개수가 3개가 아니기 때문에 9와 99의 약수들은 다 안 된다는 거야. 9의 약수인 1, 3, 9, 99의 약수인 1, 3, 9, 11, 33, 99. 얘네 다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가능한 게 몇 개가 되냐면 5개만 가능합니다. 주어진 큰 직사각형을 4개의 작은 직사각형으로 나눴대요. 그럼 우리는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가 필요하기 때문에 가로 세로 길이를 미지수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장 왼쪽 상단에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는 AC예요. 그 아래쪽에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는 AD죠. 그리고 얘는 BC, 얘는 BD가 될 겁니다. 근데 아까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눠볼게요. 위아래로 A가 약분되면서 D분의 C, 얘는 B가 약분되면서 D분의 C. 어? 무슨 말이야? 얘분의 얘랑 얘분의 얘가 같아요. 맞죠? 그럼 결국 식으로 만들어 보시면 2의 x제곱 분의 x분의 256이랑 3의 y제곱 분의 y분의 1이 같아요가 될 거고요. 분수 안에 분수가 있는 건 복잡하니까 분자 나누기 분모로 갈게요. 곱하기 2의 x제곱분의 1 이렇게 되겠죠? Y분의 1 곱하기 3의 y제곱분의 1 이렇게 될 거예요. 256 소인수 분해하시면 2의 8제곱입니다. 즉 x 곱하기 2의 x제곱 분의 2의 8제곱은 y 곱하기 3의 y제곱분의 1이고요. 크로스로 곱해줄게요. 2의 8제곱 곱하기 y 곱하기 3의 y제곱은 x 곱하기 2의 x제곱이야. 그런데 지금 양변에 밑이 2인 애가 흩어져 있으니까 한쪽으로 좀 몰아줄게요. 양변을 2의 8제곱으로 나누시면 좌변은 2의 8제곱이 없어지고요. 우변은 나눌 땐 지수끼리 빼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무슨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냐면 봐봐. 3의 거듭제곱과 2의 거듭제곱은 절대로 같아질 수가 없어요. 맞죠? 얘네 둘은 죽어도 같아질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럼 결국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 하면 3의 y제곱이 x랑 같고요. Y가 2의 x-8제곱이랑 같아요. 다시 뭐라고요? Y가 2의 x-8제곱이랑 같고요. X는 3의 y제곱이랑 같습니다. 근데 여기 x 곱하기 y가 18이래요. 그럼 x랑 y랑 곱했는데 얘가 2 곱하기 3의 제곱이잖아. 근데 방금 뭐라 그랬냐면 y는 2의 거듭제곱이고 x는 3의 거듭제곱이야 라고 했으니까 얘가 x고요. 얘가 y가 되겠죠? 아, 그러면 x-8이 얼마가 돼줘야 돼? 1이네. X는 9였네. 그리고 요 지수 y가 얼마가 되면 돼요? 2가 되면 되죠? 그때 x-y의 값은 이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4번이 될 겁니다. 자연수 1부터 n까지의 곱에 맨 끝에 연속되는 0이 47개다. 0이 47개예요 라는 얘기는요. 10의 거듭제곱이 47개 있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근데 10의 거듭제곱은 누가 만들어? 2랑 5가 만들어. 근데 너네 1부터 n까지 쭉 곱해 나갈 때요. 2가 더 많이 나올까요? 5가 더 많이 나올까요? 당연히 2가 더 많이 나와. 왜? 2는요. 2의 배수, 즉 두 칸에 한 번씩 나오게 되고 5는 5의 배수, 다섯 칸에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5의 배수가 더 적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10의 개수는 누구의 개수를 봐야 돼? 5의 개수를 봐야겠죠. 5가 몇 번 나와줘야 돼요? 47번 나와줘야겠죠.
5 곱하기 1, 5 곱하기 2, 5 곱하기 3, 5 곱하기 4, 5 곱하기 5 이런 식으로 곱해 나갈 거란 말이야. 그럼 이 한 줄에 5가 지금 몇 번 곱해졌어요? 6번 곱해졌죠. 그 다음 줄도 볼까? 5 곱하기 6, 5 곱하기 7, 5 곱하기 8, 5 곱하기 9, 5 곱하기 10까지 또 5가 6번 곱해져요. 그 다음 줄 5 곱하기 15까지도 5가 6번, 5 곱하기 20까지 있는 줄도 5가 6번. 근데 5 곱하기 25가 있는 줄은 여기가 5가 하나 더 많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5가 7번 곱해지겠죠. 근데 다음 줄은 5 곱하기 30이 되면서 다시 한 줄에 5가 6개, 5 곱하기 35도요 6개 이런 식으로 갈 거거든요. 자, 그럼 우리 여기까지 한번 세볼까요? 5가 몇 번 곱해졌나 봤더니 5에 6, 6에 36 더하기 7, 43번 곱해졌네요. 그럼 나 몇 개 더 곱해야 돼? 4개 더 곱해야 돼. 5 곱하기 36, 5 곱하기 37, 5 곱하기 38, 5 곱하기 39까지 와야 된다고. 여기까지 곱해야 5가 47개예요. 그럼 5 곱하기 39가 얼마야? 195죠. 맞지? 근데 그 다음인 5 곱하기 40까지는 오면 안 돼. 왜? 그럼 5가 하나 늘어나서 47개가 아니라 48개가 돼버린단 말이야. 얘가 얼마야? 200이야. 즉 n이 될 수 있는 수는 여기부터 195부터 돼요. 근데 어디까지는 오면 안 돼? 200까지는 오면 안 돼. 따라서 가장 큰 n은 199고요. 가장 작은 n은 195가 되는 겁니다.